안녕하세요. 자기가 만들어 쓰는 프로그램 자만프의 레드입니다. 언제나 관심사인 로또. 레드도 가능하다면 일 등 당첨을 해보고 싶은 마음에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랜덤으로 로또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오 등 당첨도 잘 되지 않네요. 한편으로 수동으로 해야 잘 맞는다 또는 조작이다 하지만 그때뿐이죠. 구글링을 하던 중 이 년 전쯤에 각자 자기 입맛대로 로또 번호 추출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부족한 레드이지만 엑셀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딥러닝 학습을 해야 한다 해서 파이썬 자료를 검색해서 만들려 했지만 뭔 소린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그냥 초보 레드답게 엑셀로 단순하게 만들어 보았어요. 실제로 랜덤 번호를 추출해서 실제 로또 구매해서 얼마나 당첨이 되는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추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엑셀을 살펴볼게요. 랜덤 명령어로 일부터 사십오 중에 랜덤으로 한 자리를 먼저 추출하고 이후 추출 번호들은 앞에 추출은 번호가 겹치지 않게 하는 명령어를 사용했습니다. 레드가 사용한 엑셀 명령어들은 구글링으로 쉽게 찾아서 사용 가능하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여섯 자리의 숫자를 다섯 개의 조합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조합 중에서 한 가지 조합만 또 랜덤으로 추출을 해서 로또 오천 원 중에 천 원을 사용할까요? 보는 것과 같이 오 번이 랜덤으로 출력이 되어 있는데요. 로또 생성 버튼을 만들어놨어 버튼을 누르면 번호들이 다시 추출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쓰게 될 천 원은 위에 랜덤 추출한 명령어와 같은 방식으로 오로지 그냥 랜덤으로만 추출을 해서 사용할게요. 다음으로는 통계로 해서 여섯 숫자를 추출을 해볼 건데요. 당첨번호 통계와 보너스 번호 통계 그리고 일반 번호와 보너스 번호를 합한 전체 번호 통계로 추출을 할 건데요. 여기서 각각 통계 중에서 많이 나온 번호와 적게 나온 번호로 다시 나누어서 두 개씩 번호를 추출하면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통계 중에서도 겹치는 숫자가 이십이처럼 있으면 아래 칸에 다시 번호를 추출하도록 명령어를 넣어놔서 겹치는 숫자가 있으면 아래 번호로 대체해서 쓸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색상 통계와 구간별 출현 횟수, 구간별 출현 횟수를 통계로 해서 해당되는 숫자들을 뽑아놨는데요. 세 가지 통계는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그냥 만들어만 놨으니 신경 쓰지 마세요. 추후에도 쓰게 될지 어떨지는 레드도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해서 추출한 세 가지 번호를 조합을 오천 원 중에 삼천 원 사용을 할게요. 이것 외에 시트를 살펴보면 번호별 통계 시트에서는 번호별로 나올 확률과 횟수, 보너스로 등장 개수 등등을 기록해놨고요. 당첨번호 시트에 회차별 당첨번호를 기록하면 당첨번호 기록을 토대로 번호별 통계에서 번호마다 출현 확률 및 횟수 등등을 기록하게 해놨습니다. 이곳의 수치가 바뀌면 메인 로또 생성 시트의 통계에 추출된 숫자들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당첨번호 시트는 로또 사이트에서 가져온 일 회부터 최근 천칠십칠 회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 당첨번호가 발표되면 이곳에 최근 당첨번호를 계속 추가를 하면 통계 수치가 전체 시트에서 바뀌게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생성한 번호가 현재 세 개이고 두 개는 어떻게 추출을 할 것이냐. 처음부터 아래에 있었던 조코딩님이 이 년 전에 딥러닝을 학습해서 번호를 추출할 수 있게 만든 어플로 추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것이 조코딩님이 만든 딥러닝으로 학습이 되는 앱입니다. 그리고 딥러닝을 활용한 파이썬으로 코딩하는 영상이 있으니 주소는 적어놓을 테니 필요하신 분은 만들어 보세요. 앱에서 번호 생성을 누르면 딥러닝과 랜덤 중 선택이 가능하고 랜덤을 선택하고 번호 생성을 누르고 번호 확인을 누르면 다섯 개의 번호 조합이 생깁니다. 이 번호 다섯 개의 조합을 제가 만든 엑셀로 가져와서 입력을 하고 로또 생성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조코딩님 다섯 개 번호 조합 중에 랜덤으로 한 개의 조합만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천 원을 채우고 현재 사천 원이 되었네요. 나머지 천 원도 채울 수 있게 구글링을 하던 중 발견하게 되었어요. ukcasso님이신데요. 자바스크립트로 테스트 분석을 하는 식으로 로또 번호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추출을 합니다. 이분 사이트도 적어 놓을 테니 필요하신 분은 활용해 보세요. 우선 간단히 살펴보면 돌리고 싶은 경우의 수를 십만 이하로 적고 가장 많이 나온 숫자 여섯 자리를 확인 후 로또점에 가서 로또를 사서 당첨이 되면 부자가 되라고 써있네요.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면 프로그램이 나오는데요. 경우의 수를 입력하고 버튼을 누르면 숫자만큼 경우의 수를 랜덤으로 추출을 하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숫자를 보여주는 코딩입니다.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코딩하신 소스를 오픈을 해놓았네요. 그리고 ukcasso님도 본인이 만드는 프로그램으로 번호를 생성해서 실제 로또를 사서 당첨 확인을 해보았는데 꽝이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GitHub에 파일 공유도 해주셔서 다운받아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네요. 그래서 레드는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생성을 해서 실제로 로또를 사고 당첨 여부를 알아볼게요. 우선 로또 생성을 누르면 모든 수치가 바뀌기 때문에 일단 조코딩님의 딥로또 앱을 먼저 딥러닝으로 번호 다섯 개 조합을 생성해서 엑셀에 입력을 하고 로또 생성 버튼으로 추출해 볼게요. 레드가 테스트한다고 막 눌렀더니 딥로또에는 딥러닝으로 번호 생성을 삼십 분에 한 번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딥러닝으로 번호 생성하면 번호 확인을 했을 때 광고도 나오니 참고해주세요. 나도 레드도 이런 거 만들고 싶네요. 그런 이유로 지금 딥러닝 추출 시간을 기다려야 하니 일단 ukcasso님 번호를 먼저 추출해서 엑셀에 입력해놓도록 할까요? 그 전에 엑셀을 잠깐 살펴보면요. 이곳에 각각 생성된 로또 번호를 적어놓고 당첨 여부를 확인해보고 추후에는 통계도 내는 쪽으로 업데이트도 해보도록 해볼게요. 우선은 ukcasso님 로또로 가서 천칠십팔 회이니까 천칠십팔을 입력하고 돌려볼게요. 이렇게 나온 번호를 엑셀에 입력해 놓습니다.
이렇게 나온 번호를 엑셀에 입력해 놓습니다. 입력이 다 되었고 이제 딥러닝 로또 쿨타임이 끝났을 텐데요. 딥러닝 로또를 생성하러 가볼게요. 앞전에도 말한 대로 딥러닝으로 생성을 하면 광고가 나오네요. 이렇게 나온 번호를 엑셀에 입력합니다. 딥러닝으로 뽑은 다섯 개 조합을 엑셀에 입력을 다 했으면 로또 생성 버튼을 눌러 네 가지 조합을 생성할게요. 이렇게 나온 조합을 데이터 시트에 옮기겠습니다. 다섯 개의 조합이 완성되었고 로또 판매점으로 가서 실제 번호를 구매했습니다. 바로 당첨번호를 확인해보니 당첨된 게 없네요. 이번에는 영상 편집하고 하느라 시간이 오래 걸려서 동영상 업로드가 오래 걸렸네요. 다음 회차부터는 쇼츠로 바로바로 uploading 할게요. 구독, 좋아요는 레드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